조계종 제9교구본사 동화사 주지에 선광스님이 임명됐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어제 선광스님에게 동화사 주지 임명장을 전달하고 당면한 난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교구를 안정적으로 이끌어 전법과 포교의 모범이 돼주길 주문했습니다.
동화사 발전의 시발점이 되는, 다시 시작하는 그러한 시점으로 보고 이제는 한 교구를 짊어지고 거기에서 잘 펼치셔서 정말 전법과 포교의 모범이 되고 또 종단의 구성원으로서의 그 선두 역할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또 세 차례 중앙종회 의원을 역임해 종책을 이끌어온 공로를 치하하며 공백의 아쉬움이 있지만 교구장으로서 역량을 대신 발휘해주길 당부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뭔가 좀 구멍이 크게 난 듯한 또 그런 또 아쉬움이 없잖아 또 있으나 우리나라 불교의 큰 그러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교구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또 훌륭히 잘 하시면 전체적인 종단으로서도 그러한 빈자리가 충분히 메워질 것 같습니다.
선광스님은 수행복지기구를 마련하는 등 수행 기반을 확충하고 대중의 합리적인 요구를 원칙 있게 반영해 동화사 정상화와 지역 불교 발전을 이끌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원장 스님의 말씀 뜻을 따라서 종도들의 그 바람에 어긋나지 않도록 또 수행자의 본분을 지키면서 열심히 정진하고 대구 불교의 또 대구 경북권 불교의 그 견인하는 역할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광스님은 이날 총무원 청사 화재복구 기금으로 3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선광스님은 현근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1977년 조계사에서 사미계를 수지하고 조계사와 동화사 총무국장, 서울 호압사와 대구 안일사, 하남 성불사 주지를 역임했습니다. 지역 포교와 종체 기반의 풍부한 경험을 갖춘 선광스님이 동화사 주지로 임명되면서 동화사 위상 회복과 지역 불교 발전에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